이거 칼이랑 클래식 하나 살려고 했거든? 근데 그냥 이거 사는 게 더 뭔가 나을 것 같은데. 그냥 세트 사는 게. 아, 클래식이랑 칼만 살게요 그럼. 아니 이거 팬텀은 맛이 없던데? 불독은 이미 있고 오딘도 안 쓰고. 뭘 호구야 호구는 현명한 거지. 와우. <laughs> 아 이거 노업글이구나. 클래식. 와, 들 때 물소리 들림? 와우.
캘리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 아무리 봐도 칼 개별로 같은데.
<laughs> 아, 뭔 소리 하는 거야. 괜찮은데. 칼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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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니압. 개새끼야.
삼오오공에 일칠칠오는 오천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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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는데 아는데 다른 스킨들이 너무 별로던데? 클래식 칼 빼고.
근데 칼만 따로 사는 사람은 첨 보긴 했어요.
죄송한데 넵튠 후크 칼 좋거든요? 음해하지 말아주세요. 미안한데 매펑은 진짜 좋구요. 구독. 그리고 이거 클래식 드는 소리가 이, 이 소리 있잖아 이거.
Hello, お願いします.
스왑 소리가 되게 작거든?
Hello, hello.
사플에 도움이 될 수 있다.
One more, more. Nice. Good.
안녕하세요.
Is more, is more. Nice. Nice.
아, 칼 어떤가요? 카람빗하고 후크. 아 무조건 후크 사세요 후크. 뭘 본인이 후크 선장 아니면 사지마. 아 진짜 무조건 후크 사세요 무조건. 이런 스킨 진짜 없습니다. 몇 없습니다.
Backside, backside.
에디 형 Z, 에디 형 Z.
예! 씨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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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티.
Nice.
알았어. 넵튠은 크로마 다 이쁘다고 생각해서. 근데 크로마가 두 개, 아 하나밖에 없긴 해 넵튠은.
Drone.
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Go plant and go back.
백세 백세 백세.
Heaven.
Nice.
나이스.
One shower. 아, one back.
Blind blind.
Open door.
얘들아 제발. 나 셰리프로 이 kill 했어. Two two two.
This is
아이고.
들어봤어.
Low, low.
어디야?
Object.
아! 아 위에 못 탔어. 아. 클로브 있어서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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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! 아. 아 근데 클로브 개 같다 진짜. 연막 치는 거 개사기챔 아니야. 아!
Yeah, I saw it.
케어비, 케어비. Nice.
챔버 비메.
B B inside. 오우.
몰리, 몰리. Nice, good job.
Nice.
맹시.
오케이. 제발 제발 아이소님 아이소님 궁 쓰지 말아주세요 제발.
Chamber where?
챔버 아이도가. 네네.
아! Nice.
나이스.
Nice.
그
Maybe C, maybe C. Nice. 아, 나딘? One on no. Nice.
맞더라.
Spike down.
One A 왜? One A 사운드? 뭐 잘못 들은 거 아니지?
그거 챔버 오피.
야, 어.
아, no see me.
어, 잘못 들었나?
I go B, I go B.
어! 어. 아니야, 돈 많아, 돈 많아, 돈 많아, 돈 많아. 어, 돈 많아.
오세멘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왜 파라노야? Stair, stair.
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존나 아늑해.
Nice.
いや、うますぎ。ナイス。
감사합니다.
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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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re, here, here. One more heaven. Open the door.
ロロロロ、テホロテホロ。
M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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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
What the hell? 야, 잡아줘!
룰루.
<laughs>
Good job.
Nice.
メインアンサイ。
Nice.
어, 건, 건, 건.
어? 어?
テン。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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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총은?
오케이, 오케이.
뭐야?
レイナは自信ない。やめて。
어, 원에이? 옛날에는 애들이 피망 맞으면 도망갔거든?
I can buy that.
근데 요즘에는 어떻게 하냐면 피망을 맞잖아? 딱 맞으면은 요지랄 좋네. 요지랄.
Nice, good job.
Nice. <laughs> 어, 맛있다.
어, thank you, thank you.
근데 그럼 저는 방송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